사 장. 그때가 되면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먹을 것도 우리가 되고 입을 것도 우리가 될 테니 그저 우리의 남편이 되어주세요. 제발 우리의 부끄러움을 거둬주세요라고 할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여호와의 가지가 매우 아름답고 영광스럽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땅에서 나는 열매가 이스라엘의 남은 백성에게 자랑과 영광이 될 것이다. 시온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명단에 이름이 적힌 사람은 거룩한 백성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께서 시온의 여자들에게 있는 더러운 것을 씻어내시고 심판의 영과 소멸의 영으로 예루살렘의 핏자국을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시온산 위에 그곳의 모든 모임 위에 낮에는 구름과 연기를, 밤에는 밝게 타는 불꽃을 만드실 것이다. 그 모든 영광스러운 곳을 장막처럼 덮어주실 것이다. 그것이 한낮의 뜨거운 햇볕으로부터 사람을 보호해 줄 것이며 홍수와 비를 피하여 숨을 수 있는 피난처가 되어 줄 것이다. 오 장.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노래를 불러주겠다. 이는 그의 포도원에 관해 노래한 것이다. 나의 사랑하는 친구가 기름진 언덕 위에 포도밭을 가꾸고 있었네. 그가 땅을 일구고 돌을 골라내어 가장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다네. 그 가운데에 망대를 세우고 그 안에 포도주 틀도 만들었다네. 그는 거기에 포도나무가 열리기를 바랐지만 나쁜 포도가 열렸다네. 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아, 유다 사람들아, 나와 내 포도밭 사이에서 판단해 보아라. 내가 내 포도밭을 위해 무엇을 더 할 수 있겠느냐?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다. 좋은 포도가 열리기를 바라지만 어찌하여 나쁜 포도가 열렸을까? 이제 내가 포도밭을 어떻게 할지 너에게 일러주겠다. 울타리와 담을 무너뜨려 짐승들에게 짓밟히도록 하겠다. 내가 그 밭을 황무지로 만들겠다. 거기서 더 이상 김맥이나 손질도 못하게 하겠다. 그 밭에서는 잡초와 가시가 자랄 것이다. 내가 또 구름에서 명령하여 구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겠다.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밭은 이스라엘의 민족이요 주께서 아끼고 사랑하는 나무는 유다 백성이다. 주께서 정의를 바라셨으나 압제뿐이었고 의로운 삶을 바라셨으나 고통에 부르짖음 뿐이었다. 오라, 다른 사람들은 집과 밭을 차지할 수 없도록 집에 집을 더하고 밭에 밭을 더하여 그 땅 가운데 홀로 살려 한 너희에게 재앙이 닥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눈에 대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많은 집들이 벌어져서 제 아무리 크고 아름다운 집이라 하더라도 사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때가 되면 열흘길이 포도밭에서 포도주가 한 바트밖에 나오지 않을 것이며 씨앗 한 호멜지기에서 곡식은 한 에바밖에 나오지 않을 것이다. 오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한 술을 찾는 사람과 밤늦게 포도주에 취한 사람에게 재앙이 닥친다.
그들은 잔치를 베풀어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를 연주하며 포도주를 마시지만 여호와께서는 이루시는 일에는 관심이 없고 주께서 하는 일도 거들떠보지 않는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나를 알지 못하고 사로잡힌 채 끌려갈 것이며 귀족들은 굶주림을 죽어가고 백성들은 목에 말라 죽어갈 것이다. 그러므로 죽음의 세계가 자리를 넓게 차지하고 그 입은 한없이 크게 벌릴 것이다. 예루살렘의 귀족들과 일반 백성들이 그리로 내려가며 떠들썩 소리와 흥겹게 외치는 소리도 그리로 내려갈 것이다. 그러므로 일반 백성이나 귀족들이 다 나아지고 교만한 사람의 눈도 나아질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공정한 재판으로 영광을 받으시고 거룩한 하나님께서 의로운 일로 거룩함을 나타내실 것이다. 그때 어린 양들은 무너진 곳이 마치 자기의 초원인 양 마음껏 다닐 것이며 어린 양들과 나귀가 나그네가 그곳에서 먹을 것이다. 오라 거짓의 줄로 재앙을 끌어당기며 술의 줄을 끌듯이 죄를 당기는 사람에게 재앙이 닥칠 것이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을 비웃기까지 한다. 암울한 일을 행하세요. 당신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은 어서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세요. 우리는 당신의 계획을 보이기를 원해요. 오라 악한 것을 선하다고 하고 선한 것을 악하다고 하니 사람에게 재앙이 닥친다. 어둠의 빛이라고 하고 빛이 어둠이라고 하는 사람, 쓴 것을 달다 하고 단 것을 쓰다고 하는 사람에게 재앙이 닥친다. 오라 스스로 지혜롭다고 하고 스스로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에게 재앙이 닥친다. 포도주를 마시는데 익숙하며 온갖 술을 섞여 마시는데 능한 사람에게 재앙이 닥친다. 포도주를 마시는데 익숙하며 온갖 술을 섞여 마시는데 능한 사람에게 재앙이 닥친다. 그들은 뇌물을 받고 악인을 의롭다 하여 의로운 사람을 공평하게 재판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불꽃이 지푸라기를 삼키고 마른 풀이 불타오르듯 그들의 뿌리는 썩고 꽃은 말라 죽어 티끌처럼 휘날려 올라갈 것이다. 그들은 만군의 여호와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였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크게 노하셔서 손을 두고 그들을 치시니 산들마저 흔들리고 사람의 시체가 쓰레기처럼 거리에 나뒹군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분노가 꺼지지 않고 그의 손은 여전히 뻗쳐 있다.
하나님께서 깃발을 드셔서 먼 곳의 나라를 부르시고 신호를 보내어 땅끝으로부터 백성을 부르신다. 보아라, 그들이 빠른 속도로 달려오고 있다. 그들 가운데 지치거나 쓰러지는 사람도 없고 졸거나 잠자는 사람도 없다. 허리띠가 풀린 사람도 없고 신발끈이 풀어진 사람도 없다. 그들의 화살은 날카로우며 활을 쏠 모든 준비가 되어 있다. 발들의 발굽은 바위처럼 단단하고 전차 바퀴는 회오리 바람처럼 돌아간다. 그들의 함성은 사자들이 울부짖는 소리 같고 어린 사자의 으르렁거리는 소리 같다. 그들의 함성을 지르며 사냥감을 움켜쥐지만 아무도 그들을 막지 못한다. 그날에 그들이 바다의 파도처럼 함성을 지를 것이다. 사람들이 땅을 바라보며 오직 어둠과 고통만 보일 것이다. 빛 또한 구름에 가려져 어두워질 것이다. 육 장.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보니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 위에 앉아 계셨다. 그리고 주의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주님의 위쪽에는 스랍이라고 하는 천사들이 서 있는데 스랍들마다 각각 날개가 여섯 개씩 달려 있었다. 두 날개로는 얼굴을 가렸고 두 날개는 발을 가렸으나 두 날개로는 날아다녔다. 천사들이 서로를 부르며 말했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여호와시여, 여호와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스랍들이 내는 소리 때문에 문지방이 흔들리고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찼다. 내가 말했다. 재앙이 내게 닥쳤구나. 나는 말하게 되었다. 나는 입술이 더러운 사람이어 또 입술이 더러운 백성 가운데 사는데 이런 내가 왕이신 만군의 여호와를 내 눈으로 직접 뵈었구나. 스랍들 가운데 하나가 부적기로 제단에서 뜨거운 숯을 꺼내 손을 들고 내게 와서 이것을 내 입에 대며 말했다. 보아라, 이 숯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허물은 사라지고 네 죄도 용서받았다. 그때 내가 주님의 목소리를 들었다. 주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해 갈까? 내가 말했다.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를 보내십시오. 그러자 주께서 말씀하셨다. 가서 백성에게 전하여라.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알아듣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아보지도 못할 것이다. 너는 이 백성을 고집센 백성으로 만들어라. 그들의 귀를 닫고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여 듣고 보아도 깨달지 못하게 하여라. 혹시 그들이 눈을 보고 귀를 들어서 마음의 깨달음이 생겨 내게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걱정된다.
그때 내가 여쭈었다. 주님, 언제까지 이런 일을 계속하시겠습니까? 주께서 대답하셨다. 성들이 멸망하고 사람들이 사라질 때까지 집마다 살아남은 사람이 없고 땅이 멸망하여 황폐해질 때까지 그렇게 할 것이다. 나는 사람들을 쫓아버릴 것이며 그 땅을 황무지로 만들 것이다. 이 땅 백성의 십분의 일을 남는다 해도 그 땅은 다시 황무지가 될 것이다. 그러자 밤마다 상수리 나무가 잘리더라도 그루터기는 남은 것 같이 거룩한 자손들이 그루터기가 되어 거기에서 다시 싹이 날 것이다. 칠 장. 웃시야의 손자며 요담의 아들인 아하스가 유다 왕으로 있을 때에 아람 왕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인 이스라엘 왕 베가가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루살렘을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아람과 에브라임 군대가 서로 힘을 합쳤다는 소식이 유다 왕 아하스에게 전해지자 아하스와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무서워서 바람에 흔들리는 수풀처럼 떨어졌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가 내 아들 스룹 야발을 세탁자의 들판으로 가는 길에 위치한 윗못으로 흐르는 물길 끝으로 가서 아하스를 만나라. 그리고 그를 만나 조심하고 침착하게 행동하라 고 일러주었습니다. 두려워 말라. 타담한 연기나는 부족갱이 같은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 때문에 겁먹지 말라. 일러주어라. 그들이 화를 낸다 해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모여서 악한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들이 유다를 공격하며 말하기를 우리가 유다로 올라가서 이것을 정복하자. 그리고 그 땅을 갈라서 우리끼리 나누어 가지고 그 나라에서 다므엘의 아들은 새 왕으로 세우자고 합니다. 하지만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계획은 성공하지 못한다. 그들 뜻대로는 되지 않는다. 아람의 가장 강하다는 도시가 수도 다마스커스인데 그것을 다스리는 왕은 연약한 르신 왕이기 때문이다. 에브라임은 육십오 년 안에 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다. 이스라엘 중심 도시는 수도 사마리아인데 사마리아는 연약한 르말리야의 아들이 왕이 되어 다스린다. 너희의 믿음이 굳세지 못하면 너희는 결코 바로서지 못한다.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이 모든 일이 일어날 표적을 구하여라. 저 깊은 죽음의 세계에서 저 높은 하늘에 이르기까지 무엇이든지 구하여라. 아하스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표적을 구하지 않겠습니다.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이사야가 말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아하스여 잘 들으시오. 왕은 백성의 참을성을 시험하는 것으로도 부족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인내심까지 시험하십니까? 그러므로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몸소 표적을 주실 것이요. 보시오.
처녀가 잉태 아들을 아들을 낳을 것이며 이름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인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 아이가 옳지 않은 것은 거절하고 올바른 길을 선택할 줄 알 때면 그 아이는 버터와 꿀을 먹을 것입니다. 왕은 지금 에브라임과 아람 왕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기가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할 줄 알기 전에 에브라임 땅과 아람 땅은 황무지가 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왕과 왕의 지방과 왕의 백성에게 저주를 내리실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은 아브라함이 유다로부터 갈라져 나간 이후에 겪어보지 못한 일들일 것입니다. 주께서 아시리아 왕으로 보내셔서 왕을 치게 하실 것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신호를 보내시어 이집트 강 끝에 있는 파리떼를 부르시고 또 앗수리 땅의 벌떼를 부르실 것입니다. 그들이 와서 골짜기와 바위 틈에 가시나무 덤불과 샘물 곁에 진을 칠 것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는 면도칼과 같은 아시리아 왕을 이용해 유다를 심판하시고 유다의 머리털과 다리털을 밀고 수염까지 밀어버릴 것입니다. 그날에 비록 한 사람이 어린 암소 한 마리와 양 두 마리밖에 키우지 못하고 그것들이 내는 젖은 넉넉하고 버터를 만들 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땅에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은 버터와 꿀을 먹을 것입니다. 은 천 세겔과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가 천 그루가 들어설 수 있는 모든 장소도 그날이 되면 찔레와 가시나무로 뒤덮일 것입니다. 그 땅이 모두 찔레와 가시나무로 밭이 되어 야생동물이 들걷는 사냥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괭이로 땅을 갈아야 하는 산지에서는 잡초와 가시나무에 대한 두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 곳에서는 다만 사람들이 소떼를 풀어놓고 양떼를 밟고 다닐 것입니다.